제가 얼마 전에 당일리 가봤습니다. 엊그제 같아요. 앞에가 뿌예요. 뭘까요? 미세먼지예요. 원전 중지시키고 화력발전 태우니까 미세먼지가 늘어난 거예요. 앞이 뿌였습니다. 정말 당진에 있는 고통받는 분들 보고 왔습니다. 탈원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에너지 안보를 무너뜨리고 우리 국민들이 길거리에서 미세먼지 때문에 숨도 쉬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가만 놔둬도 되겠습니까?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다 망쳐놓고도 우리 경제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경제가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까? 잘 되고 있으면 이렇게 경제가 망가집니까? 잘 되고 있으면 민생이 이렇게 무너지겠습니까, 여러분? 어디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우리 경제가 잘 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오만한 정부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래놓고 북한에 먹을 거 보내주자고 합니다. 식량 보내주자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 어려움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 안 하더니 북한에 대해서는 식량 갖다 주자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저에게도 우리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해서, 북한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당 대표 회담을 하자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대통령과 북한의 식량 공급하는 문제로 4, 5당 대표들이 같이 모여서 대통령하고 그거 얘기할 겁니까? 우리 정치인들을 들러리 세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논의할 것은 도탄에 빠지고 하는 우리 국민들의 경제를 얘기해야지, 지금 이 시간 북한의 식량 줄국리 할 때입니까, 여러분?
제가 그래서 5당 회담 그거 말고 1대1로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 대통령 정말 대화할 의지가 있으면 왜 안 만나고 있습니까? 그 이중대 삼중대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몇 마디 하다가 말 그런 의미 없는 회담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5당 회담이 아니라 그러면 1대1로 회담을 하자. 제가 만약 대통령을 만나면 제가 민생 대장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들은 이야기, 우리 국민들의 아픔, 쓰라림, 피 흘리는 그 목소리, 그 고통의 이야기를 대통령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1대1로 만나 주십시오. 이래놓고 지금 이 정부 하는 거 보세요. 독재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부가 좌파 독재의 길로 가고 있다고 하니까 발끈해가지고 다 나서가지고 지금 우리 한국당을 공격하고 있어요. 이 정부 독재 아닙니까? 여러분, 독재라는 게 뭐예요? 독재라는 게 뭘까요? 지 멋대로 하는 거죠? 자기 멋대로 하는 거죠? 권력자가 자기 멋대로 하는 게 바로 독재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정부가 한 걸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행정부를 장악했죠? 청와대가 행정부 장악했어요. 요새 여러분, 청와대 말고 행정부가 뭐 한다고 하는 소리 잘 들어봤습니까? 다 행정부를 장악해가지고 청와대 수석들이 이제 장관보다 더 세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정상입니까? 행정부를 장악했어요. 입법부도 장악했습니다. 대법원장부터 시작해서 대법관들이 다 대통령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대법관들이 있어요. 이런 대법관 정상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공정하게 재판하겠습니까? 정의를 구현하겠습니까? 우리가 믿어도 되는 법원이 되겠습니까? 사법부를 장악하는 정부, 이거 독재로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삼권 분립이 뭡니까? 행정, 사법, 입법이 서로 균형 견제를 이루는 거예요. 행정부를 다 장악했다고 했죠. 사법부를 다 장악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소까지 장악했어요. 헌법재판소 재판관 9명 중에 6명이 문재인의 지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마음대로 헌법재판할 거예요. 여러분, 뻔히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더 나가서 이제는 입법부마저도 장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패스트트랙으로 선거법을 올려놨죠? 이게 만약에 정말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려고 하는 선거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이해찬 대표 말대로 300명 중에 260명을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민주당 1중대, 2중대, 3중대 합하면 260석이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300석 중에 260석, 이거 민주국가일까요? 지 마음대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법률도 헌법재판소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법률 무효 결정하고 앞으로 이렇게 고쳐라. 그렇게 하면 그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래 되니 여러분, 입법부까지 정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대통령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에 올린 겁니다. 만약 그게 실현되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다 이 문재인 정권의 수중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독재 아니고 과연 뭡니까, 여러분? 지금 저희가 왜 여기 나왔느냐? 이 정부의 좌파 독재가 이제 막바지에 달했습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려서 독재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그냥 볼 수가 없어서 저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 자유한국당이 이 정부의 좌파 독재를 막아내겠습니다. 민생 파탄을 막아내겠습니다.
경제 폭망을 막아내겠습니다. 안보 파탄 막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만의 힘으로는 부족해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도와주시겠습니까? 우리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